새해 첫 달인 일월도 어느덧 끝자락입니다. 연초 다양한 소망과 계획 생각하셨을 텐데 소원을 주제로 한 전시를 통해 다시 한번 새해 소망 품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청룡과 달을 주제로 한 전시부터 도시의 이야기를 담은 전시까지 조혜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시장 입구에서 관람객을 맞이하는 칠 미터 크기 램프의 요정 지니. 모두의 소망과 염원을 들어줄 것 같은 지니 앞에서 관람객들은 사진을 남깁니다. 섬유 작가로 알려진 김지영 작가가 갑진년의 상징인 커다란 용을 표현한 용기여 솟아라. 소원을 빌 때마다 늘 우리 곁에 있는 달을 모티브로 한 변지현 작가의 블루문. 희망찬 새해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은 여덟 작가의 전시 소원을 빌어용을 다음 달 십구 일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전시장 한쪽 벽면에는 관람객들이 꾹꾹 눌러 쓴 소원들이 가득 채웠습니다.
용을 바라보시면서 용의 해 올해의 소원을 빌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푸른 계통을 즐겨 쓰는 이정숙 작가는 같은 색이라도 명암처럼 분포하는 새로운 이미지를 창조합니다. 도시라는 공간 설정에서 바라본 심상을 다양한 색채로 표현하며 도시의 사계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도시의 이제 풍경을 내 마음의 내면의 감성으로 재해석해서 이제 이 작품을 표현하기 때문에 그 푸른색과 내 마음의 이제 그 감성이 거기 색깔에 다 담겨 있지 않나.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등 수많은 알고리즘의 영향을 받는 요즘, 편향된 시각으로 세계를 바라보는 현대인의 모습을 그린 연극 알고리즘. 연극은 사회의 갈등이 심화되지 않도록 개개인의 주체적 사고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요새 유튜브를 보면은 굉장히 편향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선택하는 것도 저희들이고요. 그래서 음, 조금 더 저희가 다채롭고 풍요롭게 선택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공연은 다음 달 일 일부터 사 일까지 소극장 고도에서 펼쳐집니다. TJB 조혜원입니다.